곤명 이명리 원단 둥지를 갖고서 강론을 잠깐 펼쳐볼까 합니다. 경오년 기축월 계미입니다. 이건 이제 물이 경이니까 을경은 동쪽에서부터 병자가 시작돼서 남순여역은 시계 방향이, 남영여순이 시계 반대 방향이 돌아가니까 여자니까 이게 병자 방에서부터 이렇게 말하자면 기묘 옥적도 동방에서부터 동북으로 물이 흘러가는 거지. 이제 동북 북쪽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 이 개니까 이제 서북 방향 아니야? 임자 계축 갑인 이제 무계는 서북 방향에서 물이 돌아오는 거니까 이건 이제 순시계 방향으로 돌아서 이렇게 이거하고 연이어서 합치는 거지. 그래서 물이 이렇게 나가야 원리지 따지고. 근데 이게 이제 을기서후양이라고 경의 몸이라 그러잖아. 그럼 같이 업종은 달라도 이웃사촌이라고 그 을로 생김새가 비슷하니까 같이 써먹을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을경화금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물이 이렇게 이렇게 연이어져 가지고 북쪽으로 이렇게 연이어져서 돌아가면서 여기 와가 하금으로 또 수구가 돼서 큰 물이 돼가지고 나간다. 이런 식으로도 되고, 또 따지고 이제 교정을 받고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물이 이게 개는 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야 되잖아. 여성이니까 이렇게 돌아가. 이건 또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 이렇게 북쪽으로 빠져야 된다. 이런 식도 되고 우리 여러 가지야. 그래 이게 사실 물이 우로 돈다는 것이지 밑으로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간다. 이게 정식이라. 그러면 이제 그래야지 정식이 풍수를 받는다. 풍수를 기호를 받는다. 이게 이제 천수송계 이게 시계 구닥다리 덕을 잊어먹는다. 식구도. 그것은 이제 말하자면 이렇게 가을 부채가 된 모습이다. 야. 그래서 구닥다리 덕이 원래 이게 먼저 있어서 이렇게 해서 구닥다리 덕을 내려먹는 건 이제 남이 이익을 취하는 걸로 되는 거겠지. 근데 이게 먼저 이렇게 내면 기존 떡을 내려먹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그런 논리 체계로 본다면 이게 이제 말하자면 내려먹는데 이렇게 천풍국계 사면 돈무부기 행창자가 온다는 건 식은 것이다. 운이 간 모습으로 그려진다. 그래도 이것이 상당히 좋은 걸로 보여지는 거지. 이제 이게.
아니 이게 삼효동이니까 이 백호 현무 청룡이 동안하잖아요. 초효가 백호 현무 청룡 얼마나 좋아. 등사 백호 현무는 이제 이건 나쁘지. 그래서 이거죠. 현무 청룡 주자. 그러니까 좋지. 요건 이제 요 충미충 편관칠살이 말하자면 요 관살지 미중기토를 충하는 요 놈은 나쁜 놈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월령축이 예. 원진살을 받고 있는 요 놈이 예, 이걸 치우치는 거예요. 아, 그런 뜻이 된다. 이런 말씀이지. 예, 요 사묘 효사를 본다. 구닥다리 덕을 먹는다. 내려먹는다는 뜻이야. 염려스러운 방향으로 쭉 뻗을 것이다. 쭉 뻗을 것이다. 마침내 곧다 유종의 미를 줄 것이다. 호왕의 일을 쫓는다 하더라도 왕사를 쫓는다. 아, 이 왕사라니 무성유성이니라 이름은 없을 것이다. 여기 무성유종이니라 이렇게 나 여기 또 빠져 먹었어 이게. 호왕의 일을 왕의 일을 쫓는다 하더라도 왕의 흉내를 내는 걸 말하는 게 옛사람 가지고 놀던 걸. 아, 구닥다리. 오물을 이리 먹는 걸 말하는 거죠. 구닥다리다. 이름은 없고 유종의 미를 둘 것이다. 이런 이어서 상해와 아래 구닥다리 덕을 이리 먹는 것은 성상이 하시던 바를 쫓아서 흉내를 내서 좋구나. 그러니까 뭐 여름 부채 한참 신나게 쓰던 거 갈게 가면 쓸데없잖아. 그래 내버리는 거. 그걸 주워가지고 한번 이렇게 붙여본다는 게 이게 아, 그걸 고물 수고 업자 같은 입장으로 되어가지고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동을 하면은 이렇게 가을 부채가 돼서 이제 둔무부 기행차가 쉬었다 이런 뜻이거든. 이렇게. 엉덩이 짝에 살것이 없을 정도로 흔들어 제끼고 그 다음에 횡행 돌아가던 것인데 그 부채나 선풍기 돌아가는 게 에어컨 돌아가는 게 다 그렇잖아. 아, 우려스러우나 큰 허물을 벗어 없앤 것이다. 이 여름 허물을 벗겨 없앤 것이다. 상하말 기행차차 미견냐라. 이게 주봉이 엎어진 거예요. 주봉이 엎어 출렁거리던 게 다 망가진 걸 말하네. 선녀산도 회약실주가 이게 양양자가 엎어져서 양미자가 됐다 이런 뜻이어서 살이 부채 살이 다 빠지다시피 하고 이렇게 들어가다시피 하고 이렇게 된 걸 말하는 거거든. 이 형상을 본다 할지면 예, 그 이끌지 못할 형편이 되었다. 이제 시절이 다 가가지고서 여름날이 다 가서 가을이 오니까 실판이 된 거 얼마라는 거야. 행미견냐라. 예, 그런 식으로 돌아간다.
이제 이걸 이제 우리 저짝 상대방의 고객 입장으로서 건너다 보는 입장으로 보면 이게 수천숙계가 되고 이건 태천캐계가 된단 말이야. 이치가 여기서 볼 적에는 뒤잡아서 볼 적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봐주는 거지. 이제 이렇게 반대로 됐으니까 이게 이제 앞으로 이게 깊게 귀납게 아니야? 그럼 이게 이제 앞으로 이게 돌아오면 역동이 돼 논리 체계로 인해 가지고 이게 택천캐계가 본계가 되고 이게 귀납계가 되는 식으로 된다 이런 말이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본다 하면은 그렇게 돌아가냐요. 돈무부 기행자자 견냥 이게 엎어졌다는 거지. 이제 아까 전 미견야라에서 위자로 된다. 해망 문헌불신이 상월 기행차차 이 부당야야 문헌불신 총불명나라. 각자 해석이 다 틀리겠지만 이 강사는 강사 논리대로 푸는 거예요. 이제 다른 사람 뭐 어떻게 풀든 간에. 엉덩이가 살것이 없을 정도로 뒤흔들어 버린다. 그 다음 차차로 벌어지는 공연이로구나. 이게 선녀산도 후약선추라는 거야. 이게 잘 봐. 이게 요렇게 양뿔 딱 엎어진 게 이게 산봉우리 엎어진 거 아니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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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거. 거기 이제 임금주자가 엎어졌잖아. 그러니까 주봉이 엎어진 거예요. 이렇게 엎어진 게 요게 이제 말해 요거 주봉이 엎어진 거. 이 선녀산도 후약, 이거 출렁출렁거리는 여성의 저 꼭지형을 말하는 거예요. 말하죠. 여성이 한창 애들이 아이들 같은 걸로 이렇게 춤을 춘다고 해봐 무대에서. 그럼 출렁출렁 출렁출렁 하지. 그런 걸 표현하는 말이야. 이게 잘 돌아가는 공연을 멋있게 해서 무대에서 펼친다. 이런 뜻이지. 가졌던 후에도 도망가는구나. 잘 주행랑을 놓는다. 이런 거 다 파자 하려면 환경이 없어요. 쉽게 말해. 또 이렇게 잘 우리가 공연해도 아니면 너 못 들어주면 멍텅구리 아니냐. 우리 말하자면 관중한테 관객처럼 그렇게 말하는 거야 이게. 야유 도리어 이 무대 공연하는 애들이 야유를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너 관중들 바보 아니냐. 그리고 관중들이 그 들어가서 공연할 때 애들이 막 박수를 치고 난리지 막 뻘긋뻘긋 불 들어오는 걸 가지고 막 흔들어주고 이렇게 같이 호응을 해주고서 혼연일체가 돼서 같이 공연을 하다시피 하잖아 관중과. 그런 걸 말하는 거야. 말소리는 들을지 신용차지 못하겠다 하면은 너들 멍텅구리 아니냐 이런 뜻이거든. 예, 노래소리는 들려도 그걸 믿지 못하겠다. 그건 너 바보 아니냐. 우리가 공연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이런 뜻이. 상해 말하길 그 행이 차차로 돌아간다 하는 자리가 부당하기 때문이야. 자리가 부당해서 말다한 걸 찾기 위함으로 노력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재주 부리는 것이다. 재능 끼를 발휘하는 것이다. 문헌불신이라는 건 총불명야라. 귀가 너들 그런 멍텅구리 기발지 못한 행위 아니냐. 이렇게 말소리를 들으라, 노래소리 들으라, 신용치 못하게 늘 멍텅구리 귀머거리 아니냐. 이렇게 이제 도로 야유를 하는 것이 공연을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너 못 따라준다면 이런 논리지.
그래 이제 이게 동을 하면 이제 잘 들어줬다 그러잖아. 이제 고객한테 서비스를, 관객한테 서비스를 잘했으니까 아, 손이 청냐라 출자열야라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서 수유열 출자열 수유열 손이 청냐라 이렇게 되잖아. 아, 그 빈배 이게 시접이라는 거 아니야. 아, 피 혈맥강에 돌아 이제 영양분을 실어 나르는 배 아니야. 그런 명자 위에 시적 수조가 걸쳐 있는 것. 그러니까 배에 노가 걸쳐 있는 거. 걸쳐 있잖아요. 이게 빈배. 빈배로 기다린다. 그러니까 잘 다 강을 건너와가지고 그죠? 한참 춤추던 걸 다 끝나 공연이 끝났다 이러면. 그러니까 나루와 단 배지. 그러니까 그 혈처 여기서부터 다 나왔다. 손님하고 고객이 다 빠져나갔다. 혈처로부터 다 탈출한 모습이로구나. 이런 것은 순하게 우리 공연을 들어준 것이다. 그러니까 고객한테 서비스 잘 해가지고 관객한테 그래 공연이 끝나가지고서 서비스 대가 톡톡히 받은 모습이다. 이런 뜻이지 입장에서는. 예. 그런 식으로 공연이 쉰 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예. 그리고 이 상대방에서 볼 적에 이런 식으로 공연이 된 그런 사람이다. 그런 운명이다. 이런 것은 이제 뭐 한 가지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 방향으로 이렇게 다 풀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유추하는 방법이 여러 이제 얼마나 잘 유추를 해서 푸느냐 이거지. 이게 이 강사 논리체계로만 풀리는 게 아니라 이건 이제 어떤 걸 지목하고 해가지고 이 강사가 푸는 거 아니고 이건 아이돌 무대에서 춤을 추는 걸 말하는 것이거든. 아이돌 것의 이 명리거든 저것이. 예. 이제 앞으로 이제 밝히겠지만 그런 논리 체계에 합당한 것이 지금 이렇게 해설했다 이런 말씀이지. 예, 그렇게 이제 한창 이렇게 공연하던 것이 자꾸 계속 이렇게 할 수 있겠어? 인기 끝나면 그만이지. 그 아들, 그 아이돌 애들 7년 버티기가 그렇게 힘들다 하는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이게 엎어진 거야. 엎어졌다 하는 거야. 그렇게 한창 잘 돌아가던 게 엎어진 모습이더라. 쉴 때 돼서. 그래가지고 그 예전 덕을 그냥 내려먹는 거. 그렇게 한창 잘 나가던 덕을 계속 유지하면서 내려먹는 것은 따지고 보면 그 전에 그렇게 잘 나가던 자들이었었는데 이제 가을날이 돼가지고 시래기 서풍이가처럼 치워야 될 그런 부채 입장이 된 모습으로 옆에가 당도한 모습이더라. 이렇게 되거든. 이게 보여. 이게 먼저고 이게 나중이면 이제 말인지 그러지 않아. 이게 이 사람은 흉년을 만든 거고 난 풍년을 만든 거라. 이게 이제 이 사람 쓸 데가 없으니까 시절이 다 갔으니까 내버리는 걸 구닥다리라고 내버리는 걸 이건 주워 먹을 입장이야. 옛떡을 구닥다리를 내버리니까 이 사람은 풍년, 해는 비록 풍년이라도 나만은 풍년이로구나. 나는 막 이리 먹으니까 그래 그런 입장이 되어 있다. 이런 말씀이 아주 매운 좋은 것을 상징한다. 이런 말씀이 이 역상은.
근데 원래 따지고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야 돼. 근데 이게 위치적으로 다 있어. 이게 하늘 풍선이라고 이게 풍선 효과를 내는 걸 가르쳐 주는 걸 말하는 건데, 이게 이저거 말하자면 천풍국계 그 풍수상으로 이제 풍수가 어떻게 되느냐면 이렇게 이렇게 물이 돌아간다 그랬지. 이렇게 우로 개는 이렇게 서북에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경은 이제 동에서 동북에서 북으로 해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 그래가지고 이게 을기서후양으로 을자 흉내를 내가지고서 이웃산천 흉내를 을경하고 여기서 맞기도 하고 또 이렇게 우로도 같이 와서 만나는 그런 식으로 교정을 받게 된다. 이제 풍수를 보기로 합니다. 예, 여기 광주광역시 서구 치평동이라는데요. 치평동. 근데 이게 이제 이 그림을 잘 이해를 해야 돼. 여기 이제 광주시는 광역시는 그전 거기가 해안가 바다 이렇게 물에 침수되던 곳이고 그래. 이게 그게 역사적으로 그 말하자면 그 지정학적으로 본다면은, 그래서 전부 다 갑각류나 물고기 종류 이런 것이 사는 곳이요. 갑각류, 그 새우나 말하자면 게나 이런 거. 여기 이제 그런 거 뭐 잡아먹으려는 뭐가 있어? 수달, 물달, 해구 이런 거지. 서구는 개구자라도 해석하려는지 모르지만 선양 그냥 구역구자 이게 이렇게 수달이 이렇게 팔을 물장구를 치면서 먹이 활동을 벌이는 거예요. 팔을 쭉쭉쭉 뻗으면서 이게 꼬리가 흐르르르 하잖아, 수달이. 예. 여기 눈이 이렇게 있고. 그것을 이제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해를 잘해야 돼. 이게 이제 요걸 이렇게 키워 놓으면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앞서 이 강문대로 우로 물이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시계 방향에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동북에서 이렇게 돌아가서 또 이게 계속 오니까 이렇게 만나서 돌아가서 여기서 을경하금으로 금을 갈게 경의 몸이라 했으니 서방 몸이라 했으니까 을기서후양으로 그게 이웃 사촌이라도 업종은 달라도 급하면 사람이 없을 땐 봐주잖아, 서로 이웃 가게를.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을경하금으로 여겨가지고 여기 와서 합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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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 원래 이게 풍수를 아주 잘 타고난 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타고난 거죠. 여기 이제 전남중학교, 운천초등학교를 나온 아이인데, 예. 여기서 이렇게 보면 여기거든. 여기 이제 지평동 여기. 여기가 고향일 거란 말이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이 돌아간다. 물길이 참 좋잖아. 이렇게 여기서부터. 물길이 이렇게 좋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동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합쳐가지고 일도 나가는 게 물길이 오로 얼마나 좋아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생겨 먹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까 그 수달인데 그 수달이 먹이 활동 보이려면 뭐 물고기 있어야 되지. 예. 이렇게 물고기 여기 지평동 여기 요가 이제 말하자면은 학교가 다 있어. 여기서 이제 여기 전남고등학교, 전남중학교 그렇지. 여기 어디 이제 운천초등학교도 여기 바로 요 근방이에요. 여기. 아, 이 지금 잘 앞서도 잘 안 보였나? 아, 자, 지금 여기 있어요. 요 근방에. 지금 이 강사가 얼른 눈이 안 보이는데. 아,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제 전남중학교만 해도 이제 그 표시가 되는 거지. 이렇게 이제 여기 알을 막 낳잖아, 물고기가, 복어가. 아, 복어가 꼬리를 치면서 막 알을 많이 낳고, 이제 또 달리 생각하면 이렇게 코끼리가 물을 코에다 누가 뿍 뿜어 올리잖아. 이렇게 쭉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도 보여주고, 이제 코끼리, 여기 코끼리 흉상이 이제 머리만 내밀고서 땅에서 이렇게 코에다 물을 뿜어가지고 누가 뿍 뿜어 올린다. 얼마나 멋있는 그림이요. 예. 여기서 이제 말하자면은, 보고, 아, 이렇게 보죠. 또, 그 코끼리를 보면 먹이 할당 입에다 뭘 잔뜩 먹고 있는 모습이고, 또 이제 그 복어라고 본다면, 물고기, 금붕어 이런 거 복어로 본다면, 여기 또 이렇게 알을 많이 씻는 모습으로 되기도 하고, 아, 여러 가지로 이제 관찰이 되는 거예요. 이걸 잡아먹겠다고 서고, 그리고 수달이 이렇게 덮치고 있는, 물고기를 덮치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 예. 이런 식으로도 이제 그 풍수가 되고, 풍수가 아주 잘생겼어. 예. 이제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혹은 여기서 이제 교정을 받으러 가는데, 여기로 이렇게 합쳐서 나 처음에 이 강사가 그 명리를 보고서 이 명리를 볼 적에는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고 또 이것도 이렇게 돌아서 합치는 게 합치는데 일도 물이 빠져나가는 것이 아닌가 이랬던 게 이게 기자로 을경화금으로 해가지고서 일도 처음에 이제 터를 잡았는데 결국 교정을 받긴 그렇게 나간다 이런 말씀이지. 이제 전주예술고등학교를 가게 되는데 여봐 먼저 번에 이 담배 이수하던 아이 가요 구하라 거요 카라에 구하라가 담배를 이수가 되길래 이걸 열어봤더니까 아, 이 담배를 이렇게 피우고 있잖아요. 이 아이가 이렇게 인어가 돼가지고 인어 이렇게 여기 이제 전주예술고등학교가 여기도 있어요. 멋있는 아가씨가 있으니까 한가리게 이제 청사로처럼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 함진애비가 한가리 해가지고 오잖아. 동료들하고. 그 한가리 할 정도의 인물 가진 멋있는 여성이 여기서 배출된다 이런 뜻이요. 이게 그 이해들을 잘 이게 한가리 오징어 가리를 이렇게 멋있게 했잖아. 아, 청사처럼 짊어지고 앞에 들고 하고서 동네 의인들이 오잖아. 요새는 그게 또 함진애비가 안 한다, 좀 많이 안 해진다고 그래. 직접 지고 간다 그러더라. 뭐 가쪽 애비 신랑이. 근데 요 중년에 우리 할 적에만 해도 우리 전에도 그렇고 뭐 나중에 한 20년 전, 10년 전에만 해도 아이고, 계속 그렇게 함진애비 짊어지고 요새도 할 거예요. 그렇게 청사처럼 있는 집안은 한다고 그게. 청사처럼 짊어지고 함진애비가 오징어 가리개 해가지고서 이쁜 아가씨 체인지 이렇게 있는데 와가지고서 함 파세요, 함 사세요, 함 사세요 하잖아. 여기 아가씨 앞서도 열어봤더니 막 그저 돈을 줄줄이 깔려고 뭐 그래 그래서 그런 여성이 나올 자리다 이런 뜻이지. 이렇게 여기 이제 물이 이제 울음 합치잖아. 여기서는 이렇게 봐요. 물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우로 가면서 이렇게 이짝물하고 합쳐 돌아가잖아. 이게 이렇게. 이게 말하자면 이게 이렇게 교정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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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합쳐서 이 짝물이 원래 시간물 아닌가? 그거 크고 시간물 아니 크다도 상관없이 이렇게 합쳐야 된다 이런 말씀. 이게 시간물 개물이고 이 짝물은 이제 말하자면은 연주물이지. 연주물이 이렇게 합쳐가지고서 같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게 정상이래. 이렇게 와서 교정. 여기 사람 얼굴까지 눈사람까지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네. 이 물이 이렇게 눈사람처럼 얼굴 그려놓네. 이렇게 얼마나 멋있어. 이게 이 지도 그리는 사람이 대단하게 이걸 말하자면 이렇게 인공위성을 가지고서 이게 인공위성 아닌가 여기서 이렇게 이걸 갖고서 그걸 보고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낸 것이거든. 신기하게 신기막직하게 이게 그러니까 상당하게 재주고 눈사람 얼굴 같지 이렇게 얼마나 이쁘게 생겨서 눈사람 얼굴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길이 나아갔다. 이건 이렇게 된 다음에 물길을 이렇게 맞춘 다음에 이 운수가 안 펼 수가 있어? 다 이렇게 맞으니까. 그리 서울 오는 풍선효과 아까 천풍국계라 그러잖아. 하늘의 풍선효과. 시골서 서울이 옥경청도 아니야 말하자 상제님 계시는 곳. 천상옥경이니까 그 풍선효과지. 하늘의 풍선효과를 해서 그 수가 또 여기서 이 일로와 이 학교요. 풍선효과 이 물길 따라서 여기 물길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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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차길인데 이게 전철 풍선효과 이렇게 천풍국 하늘에 풍선을 날리고 있잖아요. 여기 요 학교에 여기 댕긴 나왔는 여기 정보통신학교. 예. 동명여자 고등학교 여기. 이렇게 실이 조화가 붙어야 된다 이런 말씀. 그 운명 그 역상하고 그대로 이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신기막직한 거지 이 풍수가. 이래서 그렇게 세상에 두각을 하고 양명사에 하면 날린다. 하늘의 풍선 효과까지 얻었구나 이런 뜻이에요. 예.
신기막지게 어떻게 풍선을 이렇게 그려놓는지 모르지. 이렇게 이 전철이 물길 따라, 이게 물길 따라 올라간 거거든요. 새파란 물길 따라 이렇게. 예, 그러면서 여러 가지 풍선을 이렇게 그려서 하늘에 붕 띄워 올렸다. 예. 아주 말하자면 운명이 세상에 두각을 나가도록 풍수가 잘 받쳐주는 모습이더라. 이렇게 이제 본 것이지, 이 강사가. 예. 이것은 참으로 좋은 것이다. 뭐가 좋으냐? 이렇게 청룡이 동을 하기 때문에 좋다. 송깨고 송사깨 먹을 거 보고 송사하는 거 아닌가? 꽃이 피다는 거야. 이게 대생깨야. 이게 비신이 오신술 신술 인진노 했으니까 하생토 토생금 이렇게 인진노 이렇게 말하자면 오 하생토 이렇게 되잖아요. 토생금 요거 인이니까 목생화 이렇게 되고, 이니까 목이고 요것은 조금 뭐요 화니까 목생하고 비신이, 요거는 진 인진은 진이니까 요건 오신술이니 신이니까 토생금이고 대생계가 된다 이런 말씀이요. 요건 말하자면은 오니까 또 요건 오신술이니까 화생도, 그러니까 대생계 외생 내생 외계가 되는 것이지. 비를 맞으면 꽃이 피어서 해처럼하게 비 맞은 꽃, 이슬 맞은 꽃이 멋있게 피어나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하늘에 비가 내리잖아. 천수성 비가 내리니까 꽃이 필 수밖에. 이런 논리로 비신이 쓴다. 그래서 매우 이 비신 그럴듯하게 좋은 꽃이 피는 그런 비신이다. 손께는 먹을 거 보고 송사한다는 거 아니야. 이건 국계는 이건 말하자면 홍일점을 쳐다보는 말이자면 이렇게 사내들이 쫙 이건 대상계가 아니라 이것만 쳐다보는 거예요. 비신이. 그렇게 돼 있어. 유해추, 이건 이제 안으로 대상이 되는 거예요. 이게 유해추 오신술, 그러니까 화생토, 이건 외생대가 되지만 내생외가 되지만 이건 외생내가 되는 거예요. 이게 화생토, 금생수, 또 요거는 요러니까 토생금. 그러니까 이걸 여기 홍일점을 모두 다섯 남자가 쳐다보고 있는 게 이거 말하자면 이렇게 앞으로 도미노 현상으로 화투짝 도미노 현상으로 넘어지듯 앞을 쳐다보고 있어. 그래서 담화문, 광고, 이렇게 방문을 써붙이는데 이용된다고 임금이 그렇게 사용했다고 여기 괴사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천풍국계에서 억센 콧대센 여성인데 그걸 쳐다보고 있는 사선 남자라. 그래서 여기서는 말이야 개업음리 금말도 건문구에 매이라 하는 거고, 여기서는 포유어 손님 대접하기는 불리빈이라 마땅치 않다 하고, 요건 두무부 기행창자 앞서도 말하자면 갈부제 그 살파진 모습이더라 이런 뜻이고, 갈파진 주봉이 선녀산도 후역선저가 다 망가진 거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본다 한다면 이게 이 선녀산도 후양천추가 이게 기행차점 미견년은 양을 끌지 못하지 않은 양, 똑같은 양인데 아까 쓴 양이고 선양이고 이건 야, 자축이며 진사음이 땅양이 돼서 이렇게 말하자면 부채가 엎어진 거 아니고 아까는 부채가 우루 휘휘 졌던 건데 이건 부채가 학업에 부채살이 엎어지면서 양양자가 망가진 거 아니야 말이야. 살이 빠져나가 하나 빠져서 덮치고 이 가무에 붙이던 건 쭉 살이 쑥 들어오고, 예, 그렇게 된 걸 말하는 거지. 그래서 이건 끌지 못하는 거지. 능소능자하더다. 이게 운이 다 가가지고 이게 여긴 이걸 맞는 사람은 쉬어야 된다는 뜻이요. 이게 썩 좋지 못한 걸 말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거 어느 사업하는 사람들은 이런 걸 만났을 적에는 쉬어야 된다. 더 사업을 번창시키는 게 아니라 벌릴 게 아니라 어떻게 마감을 잘 해가지고 지금 현재 막 기울어져 가는 것을 어떻게 마감을 잘 해가지고 피해를 안 볼 건가. 대략 남에게 피해를 줘가면서도 그런 수가 있어. 그러니까 좋지 못한 거지. 남한테 원망 듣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원망 듣지 않게 머리를 잘 써야 된다. 사업 같은 걸 할 적에는. 예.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잘 마감을 지어볼까. 기우는 운이니까. 이건 기운다. 한번 봄, 여름 지나가지고 가을 이게 기울었잖아. 좋은 시절 다 지나간 거 아니야? 예, 그런 걸 상징하는 거다. 그렇지만 이 사람한테는, 이 여성한테는 천풍국에 아까 앞서 설명한 대로 그런 논리 체계가 되면 매우 좋은 것이다. 앞으로 이제 봐야 알겠지. 우리 앞날이 구말리 같은 사람들을 보고서 나쁘다 할 수가 있겠어? 어떻게든지 좋게 지내하고 풍수를 저렇게 잘 맞췄는데 나쁠 리가 없다 이런 말씀이지. 계속 그 풍수 맞추는 대로 성장 풍수를 겪었기 때문에 운이 그렇게 피어날 것이다. 또 살아가면서도 그런 좋은 큰 대운에 약점이 없는 이상 큰 애로사항이 없을 것이고 말하자면 그런 좋은 자리 풍수를 계속 맞춰서 산다면은 이렇게 북쪽으로 돌아가는 대로 계속 산다면 좋을 거다. 근데 이걸 말해 자만심이 가서 계속 아래로 이렇게 돌아가는 데가 살면 애로사항이 생기는 거지. 크게 크게 나빠지는 거지. 그러니까 말하자면 남쪽으로 물이 이렇게 돌아가는 대로. 그러니까 이 사람은 강남에 있어야 된다. 서울 수도권 같으면, 이 여성은 말하자면 수도권 같으면 강남에 있어야 되지 강북에 있어서는 아니 되는 운명이다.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거 뭐 물길이 어떻게 돼 돌아간다는 것을 여기서 이 명리체계에서 잘 가르쳐 주는데 그것만 따라주기만 하면 어느 누구든지 다 안가하고 우순풍자하고 순탄대로로 평생을 살다 갈 수가 있다. 뭐 어지간한 약은 다 막아준다. 이게 풍수가. 육수도 그 험한 것도 다 막아주는데 이렇게 잘 상겨고서 이렇게 잘 막아서 떨어지고서 그 풍수가 맞는다면 그야말로 좋은 것이지. 예. 그러니까 풍수를 쫓기만 하면 누구든지 태평안가한다. 험한 병이라도 고불 감기 정도로 끝나고 말지 그렇게 골탕 주지 않는다. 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강론 드려봤습니다. 예, 여기까지 강론하고 마칠까 합니다.